안전하게 parking을 한 다음에, 아이고야, 도착! 도착했다. 이제 도착했어요. 여기가 그 호텔이요. 이거 좀 더 뒤로 가서 봐야 되겠다. 이게 아까 그 호텔, 그 GTA에서 그 산책로에 있다는 그 호텔이고요. GTA랑 딱 똑같죠? 여기가 그 jetty예요. 여기 이름이 뭐냐면은 저 위에 간판 보이죠? 101 오션이라는 곳이에요. 여기가 parking lot인데 101 이제 오션이라는 거를 The Jetty라고 GTA에서 바꿔서 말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으로 가 보면은 여기에 그 들어가는 입구 하나 더 있고, 좀 더 움직이자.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아래쪽으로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어. 아, 여긴 그 가로등이 있어가지고, 가로등이 있어서 더 환하게 잘 보인다. 자, 여기가 jetty요. 여기 오른쪽 보면은 오른쪽 각도에서 봤던 그 각도가 나오거든요. 지금 나무 사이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일단 보러 갑시다. 여기 어두워. 자, 여기가 아까 오른쪽에서 봤던 각도. 지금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보면 지금 조명이 안 받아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는데, 아, 이제 딱 포커스 맞춰졌다. 여기가 딱 그거예요. 여기가 그 주차장이고, 우리 아까 그 하우스 보였던데 하우스고, 우리 옆으로 보면은 우리 그 부둣가가 보이죠? 경치를 보여드릴게요. 아, 그 스타벅스랑 여기 건물 있던 거 마켓.
Oh, I think that's one right there, no?
자, 그리고 여기 요게 그 pier라고 적혀있던 거, 여기 산타모니카라고 적혀있죠?
여기가 아까 그 봤던 그 도로고, 여기가 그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그 길 있잖아요. 거기에요. 앞에 쪽은 우리 그 다른 사람 초상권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최대한 조심하면서 사람들 안 찍는 방향으로 건물들 위주로 많이 찍고, 그 다음에 내 얼굴 있잖아요. 얼굴을 먼저 포커스를 잡은 다음에 뒤쪽에 뭐니? 뒤쪽에 건물들을 찍는 식으로 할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있어. 그리고 여기 아래 그 주차장, 우리가 놀았던데. 여기 요게 청룡열차. 그리고 저 뒤쪽에 파란색 저게 이제 관람석. 한국인이 많으니까. 아, 안경이요? 나 안경 벗는 게 더 편해요. 나 안경 끼는 것보다 안경 벗는 게 훨 편해. 그냥 안경 벗으면 멀리 있는 게 안 보여서 그래요. 아이고, 힘들다 야. 괜찮아. 원래 우리 원래 제 시청자들, 애청자들 그냥 늑대라 할게요. 재밌어 하고 신기하니까 이것도 괜찮네요. 이것도 다 호텔이에요. 아까 보여드렸죠? 그 오면서 GTA에서는 요게 그거예요. 그 은행. 요게 은행이라고 적혀있는데 요거 사실 은행이 아니고 호텔이에요. 호텔.
자, 그럼 여기까지가 GTA와 현실의 비교 차이점이었습니다. 그럼 오늘도 편안하며 즐겁고 신랄하게 보셨을 거라 믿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.